4세대 몸매 여신들, 이 조합 실화냐? 1위 카리나 에스파. AI 미모에 무자비한 몸매까지 그냥 인간이 아니야. 허리와 골반이 만들어내는 실루엣은 CG보다 더 CG 같고 의상마다 완벽하게 소화하는 physical은 단연 독보적이다. 광야에서 춤출 때마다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예술 그 자체. 그냥 좀 살살해줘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. 2위 지원 시그니처. 과거 소녀나라 모델 시절 진짜 쇼핑몰에서 튀어나온 인형 같다는 평을 들었던 지원. 지금은 숙련미가 더해져 한층 더 치명적이다. 무대 위에서 무심한 듯 터지는 physical은 팬들 심장을 폭격하기에 충분하다. 멤버들조차 감탄한 그녀의 몸매, 그 정도면 말 다 한 거지. 3위 김채연 triple S. 백일녀의 정석. 귀여움으로 방심한 순간 뒤통수를 치는 반전 몸매. 워터밤에서 뿜어낸 존재감은 이게 김채연이라고? 할 정도로 충격적이었다. 탄탄하면서도 매끄러운 라인, 그리고 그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강렬한 분위기까지 김채연. 이 조용한 강자 앞으로 무조건 뜬다. 이 세 명의 아름다운 소녀들은 모두 각자의 직업에서 성공했습니다. 어쩌면 아름다움은 그들이 더욱 성공하는데 도움이 되는 무기일 수도 있다.